피곤합니다. 아침 일찍. 밖에 또 엄청 추울 것 같아요. 네. 오늘 고구려 역사지킴이 마라톤 뛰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이 오전 6시 반 정도 됐는데 영하 5도? 영하 5도네요. 예상치 못한 기온입니다. 너무 춥지만 그래도 뛰다 보면 또 따뜻해지니까 땀이 많이 나면은 감기 걸리겠죠? 그런 걸 좀 조절하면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목소리도 좀 갔습니다. <coughs> 감기 몸살이 걸려가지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오늘 뛰는 풀마라톤은 장거리 훈련하는 개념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빨리 안 뛸 거예요. 천천히 뛸 거예요. 마라톤은 뚝섬 유원지역에서 하기 때문에 좀 일찍 가야 돼요. 우리 출발 시간이 오전 9시인데 적어도 2시간 전에는 가야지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슬픕니다. 도착은 아까 했는데 나가기가 싫습니다. 지금 너무 추워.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햇빛은 또 세기 때문에 이 선크림은 좀 발라주고. 어이, 잘 보이네요. 이게 바르기가 아주 좋습니다. 편해요. 자, 이제 신발은 여기서 갈아 신었고요. 네, 신발을 이렇게 갈아 신었습니다. 바지는 제가 오늘 추우니까 타이즈를 입고 뛸 거예요. 오늘 제가 먹으려는 에너지젤은 아미노바이탈 2개, 요헤미티 하나, 온유어마크 이렇게 총 4개를 섭취할 겁니다. 처음은 11km 지점에서 하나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18km 지점, 27km 지점, 35km 지점 이렇게 먹을 겁니다. 자, 이거는 이 옆에 여기 주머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 넣을 겁니다. 뛰면서 여기 옆에서 꺼내서 먹으면 됩니다. 아주 편리하죠. 구겨 넣어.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아, 너무 추워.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저 이거는 이따가 해야겠다. 조명 때문에 조명 때문인데.
네, 1대 다수가 안 된다. 이거 하면 딴 걸 못 하는데. 어?
이 아저씨.
아, 되게 아련하시네요.
A그룹 출발합니다. 풀코스 화이팅! 잘 다녀오세요. 자, 지금은 A그룹만 출발하겠습니다. A그룹만. 자, 우리 풀코스 참가자 여러분, 유재성
파이팅! 2km 4분 51초.
사실 6개월 동안 갑상선 항진증이 심하게 발병해서 건강이 많이 나빠지고 가만히 숨 쉬는 것도 많이 힘들었습니다.
4분 56초. 4분 51초.
이제는 많이 나아져서 갑상선 저하증이 자주 왔네요.
4분 43초.
하지만 가만히 못 있는 성격인지라 풀마라톤에 다시 도전해봅니다.
화장실 갔다가 다시 시작. 괜찮습니다. 어차피 화장실도 가고 좀 쉬다가도 가고 먹으면서도 가고. 아, 그래 날씨가 좋아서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풍경 보시죠. 이야, 날씨가 너무 좋아.
6km 6분 5초입니다. 화장실 갔다 가지고 뭐 기분이 나아졌으니까 괜찮습니다. 행복했으니까요. 첫 번째 보급소 이거 하나 먹고. 와, 얼었어. 얼었어. 아, 좋다. 의정부까지 가야 합니다. 멀다 멀어. 아, 춥다. 자, 7km 4분 54초. 야, 집에 있었으면 그냥 따뜻하게 이불 속에서 TV 보면서 맛있는 거 먹는 건데, 아, 참. 하지만 또 그럴 수 없죠. 시즌 오픈 시즌이 시작되었으니까 열심히 또 달리러 나와야죠. 8km 4분 54초. 몸이 조금 이제 풀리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날이 추워서 몸이 늦게 풀리네. 자, 9km 4분 48초. 딱 9km네요, 진짜. 화이팅! 아, 곧 10km. 곧 10km 보급입니다. 4분 52초. 물 한 입 더 먹고. 얍, 아하. 얼음물 너무 좋네요. 11 4분 55초. 12km 지점 4분 53초. 신발끈이 풀렸습니다. 시작하자마자 화장실에 가. 달리다 신발끈 풀려. 날씨는 영하 5도. 자, 화이팅! 그래도 갑니다. 자, 13km 5분 13초. 14km 4분 54초. 15km 4분 56초.
5분 갑니다. 16km 반환 지나서 갑니다. 17km 좋습니다. 18km 4분 51초. 보급 하나 먹겠습니다. 19km 4분 59초. 보급 물만 마실 겁니다. 아이고 좋다. 후. 풀코스 반환 보입니다. 눈앞에. 여기가 21.1 그 정도 지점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반환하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의정부를 내가 이렇게 달려서 오네. 얼마만에 의정부를 오는지. 이런 식으로 오는 건 원치 않습니다, 사실. 차 타고 와야죠. 왜 뛰어옵니까, 의정부를. 22km 4분 54초. 23km 4분 52초. 24km 4분 48초. 25km 4분 55초. 26km 4분 56초. 27km 5분 2초. 아, 여전히 춥습니다. 28km 5분 1초. 29km 5분. 화이팅. 13개 남았습니다.
드디어 30km 5분 3초고 2시간 29분입니다. 앞으로 1시간? 1시간만 딱 뛰면 완주 될 것 같습니다. 자, 화이팅! 31km 4분 54초, 32km 4분 52초, 10개. 배고픕니다. 목이 너무 말라요. 아이고. 아이고, 목말라. 화이팅! <laughs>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네, 지금 33km 5분 32초, 9개 남았습니다. 34km 5분 30초. 바람 정말 많이 붑니다. 지금 아킬레스건이 좀 올라와서 뛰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35km, 네, 거의 걷다시피 하고 있네요. 너무 올라왔는데요. 정신 차리고, 몇 킬로 남았나? 네, 지금 4km 정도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다 왔습니다. 자, 마지막 골인 지점 한 200m 정도 남았습니다. 자, 화이팅! 200m 넘네. 400m.
아이고, 완전 화이팅.
자, 혹시 이현정님 아직 안 오셨나요? 이현정님. 자, 이현정님. 자, 안 계시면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1km 코스 여자 부문 수상자 호명하겠습니다. 김하나, 조영신, 이세별, 이부상 그리고 축하의 꽃다발이 주어지겠습니다.
따뜻한 당복충.
아, 예.
축하드립니다.
와. 와.
자, 이어서 32km 코스 여자 부문 2위입니다.
사람들 다 줬어.
2시간 17분 36초 조영신님 아래 내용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상장과 함께 25만원 상당의 보상 그리고 축하의 꽃다발이 전달됐습니다.
아, 좋다. 아, 너무 좋은데요?
장난 아니죠?
자, 계속해서 3위입니다.
나 아침에 이거 마우병으로 3개 타와서 3개.
2시간 29분 34초 이세별 아래 내용 같습니다.
아, 미쳤다.
축하합니다. 자, 상장과 함께 25만원 상당의 보상 그리고
와. 저거 선플랫이라도 뜯어서 이거 다 먹었어야
박현주님 축하드립니다.
진짜.